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 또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사랑하는 가족과 즐거운 명절 보내게 하셨다가 또 이 자리 우리를 예배 자리로 이끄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가장 좋고 선하고 아름다운 은혜가 임하는 그런 삼여전도의 헌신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며 그 말씀대로 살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그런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이제 삼여전도의 헌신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혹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일여전도회와 이여전도회 헌신 예배 때, 또 그때도 제가 이제 설교를 했는데 그때 살펴본 말씀이 혹시 어떤 말씀인지 기억하십니까? 네, 동일한 빌립보서 말씀이었습니다. 뭐 일부러 뭐 의도를 가지고 뭐 그렇게 한 것은 아닌데 공교롭게도 모든 여전도의 헌신 예배를 이 빌립보서 말씀으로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우연의 일치지만 성령님께서 감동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 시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셔서 선포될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 크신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말씀을 살펴보실 때에 특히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삼여조 회원님들에게 그리고 함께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구금이 된 상태에서 어, 기록한 어, 네, 옥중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즉 지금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갇혀 있었기 때문에 자신을 대신하여 빌립보를, 네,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파송하려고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익히 잘 아는 디모데를 보내서 그로 사역을 하게 함으로써 빌립보 교회를 아름답고 온전하게 세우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 바울만 자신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보내거나 그리고 자신이 직접 일하지 못해서 다른 사람을 그렇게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을 대신하여 사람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지 않으시고 우리 하나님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따로 세워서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해 나가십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갈 수 없었기 때문에, 즉 직접 가서 일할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디모데를 대신 보낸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능히 직접 일하실 능력이 충만하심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고 그를 보내셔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 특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성경을 통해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께 택함받아 보냄을 받아 하나님의 일을 한 위대한 인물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그러한 인물들이 있지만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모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택하시고 그를 부르신 후 그를 애굽 땅으로 보내십니다. 그러고는 노예로 고통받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 부족해서, 즉 하나님께서 이 바울처럼 애굽으로 갈 수가 없어서 모세를 대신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직접 애굽으로 가실 수 있었습니다. 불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친히 인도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또한 뭐 양이나 아니면 돌들이 이야기를 하게 함으로써 친히 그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리고 역사하셔서 그들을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사람을 통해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삼녀전도의 여러분, 모세를 보내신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교회를 세워나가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나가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은 지금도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나갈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있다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듯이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 거라고 하시면서 보낼 자를 찾고 계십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이 하나님, 잠시만요. 내가 지금 먹고 사는 일 때문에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아 지금 말고 나중에 내가 좀 살림살이 좀 나아지거든. 그때 나를 찾아와서 나를 부르세요. 그러면 제가 그때는 응답하겠습니다라고 하나님의 그 응답을, 그 부르심을 외면하거나 거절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사야 선지자처럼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응답하시겠습니까? 후자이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하시는 삼여전대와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심으로써 하나님 손에 붙들려 귀하게 쓰임받아 우리 영동중앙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영동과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통해 교회를 세우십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어떠한 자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일까요? 이에 대한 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총 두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으니 이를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그 첫 번째는 교회를 진실이 생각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아멘. 앞서 언급했듯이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했을 때는 로마의 한 가택에 감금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대신해 빌립보 교회를 복음 위에 바로 세울 수 있는 지도자를 보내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고민을 해보니까 이 디모데만한 사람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과 뜻을 같이 하는 자가 디모데 말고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를 진실이 생각할 자도 디모데 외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 사실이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바울이 어떤 인물입니까? 삼 차에 걸쳐서 선교 여행을 다녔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여러 지역을 다녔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났겠습니까? 네, 뭐 정확한 통계를 알 수는 없지만 정말로 수많은 사람을 바울은 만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생각하기에 자신과 같은 마음으로 교회를 아끼고 사랑할 인물이 디모데밖에는 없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자신을 대신하여 교회를 아끼고 사랑할 최고의 적임자가 바로 디모데였던 것입니다. 성도님들, 정말 이처럼 디모데처럼 바울처럼 교회를 사랑했던 그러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자신을 죽인 원수를 용서했을 뿐만 아니라 양자로 삼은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손양원 목사님을 사랑의 원자폭탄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그러한 손양원 목사님의 사랑은 원수에게만 국한된 그러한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하신 그러한 손양원 목사님은 교회와 성도들도 목숨 바쳐 사랑하셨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일화가 있습니다. 때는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서 모두가 다 피난을 가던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모든 이들이 그렇게 피난을 가는 상황에 손양원 목사님께서는 자신이 시무하던 교회인 애양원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당시 애양원에 있던 한센병에 걸렸던 그 성도들이 아, 목사님 제발 피난을 가시라고 그렇게 간청을 했지만 목사님은 차마 그들을 두고 혼자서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성도들을 향한 사랑 때문에, 그리고 자신에게 맡겨진 교회를 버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피난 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피난을 가지 않고 교회와 성도들 곁을 지킨 손양원 목사님은 결국 북한군에 잡혀 옥살이를 하다가 총살당하게 됩니다. 그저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진심을 다해 목숨을 버리, 버리면서까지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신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삼여주연대 회원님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많은 사람이 교회를 욕하고 있는 오늘날입니다. 교회를 미워하고 등한시합니다. 이는 비단 불신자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는 일요일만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선데이 크리스찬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 주일에도 교회를 나오지 않는, 그래서 주일에 교회를 안 나간다 이래서 그 안 나가를 반대로 해가지고 가나안 성도라는 말이 생겼을 정도입니다. 불신자나 신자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하고 교회의 등을 돌립니다. 이러한 시대 상황에서 우리 성도님들 어떠십니까? 교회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말로만이 아니라 바울이 생각하기에 가장 교회를 사랑했던 인물하면 떠오르는 것이 디모데였듯이, 그리고 목숨 바쳐 교회와 성도를 사랑했던 손양원 목사님과 같이 정말로 진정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아멘 소리가 사랑 안 하십니까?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까? 네, 정말로 진심으로, 말로만이 아니라 정말 진정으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합니까? 이 교회가 어떠한 교회입니까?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가 어떤 성도입니까? 이 교회는 우리 주님께서 피 흘려 세우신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는 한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진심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저 말로만이 아니라, 그리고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실로 교회를 생각하고 진심으로 성도를 사랑하시는 그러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피로 세워진 이 교회를 사랑하고 그리고 진정으로 성도를 사랑할 때 그것을 기쁘게 여기신 우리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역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두 번째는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의 연단과 수고를 언급을 하는데, 먼저 여기서 연단이라는 단어는 테스트를 잘 견뎌낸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바울이라는 매우 훌륭한 스승과 함께 하면서 그를 통해 배우고 익히며 경건을 훈련을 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테스트를 이겨낼 정도의 수준까지 이루고 자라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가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수고하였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에둘레우센입니다. 이 단어의 어원은 둘로스인데 종, 노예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즉 바울은 디모데가 종의 자세, 노예의 자세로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자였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믿음이 대단히 좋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종과 노예의 자세로 복음을 위해 헌신하기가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네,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종과 노예가 어떤 자인지를 알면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종과 노예가 어떤 자들입니까? 아무런 대가 없이 일을 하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아무런 대가 없이 정말 피땀 흘려 그렇게 일을 하고 난 뒤에 배가 너무 고픕니다. 그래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주인이 옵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어, 너 일 수고했으니 했네. 아, 칭찬하면서 아이고 수고했다 하면서 어 그래 빨리 밥을 차려 먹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아니면 종아 나의 밥을 빨리 차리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네, 후자고. 그러면 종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지금 열심히 일하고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차려 먹으려고 하지만 주인이 밥 차리라고 하면 자기 밥 차리는 거 그만두고 주인의 밥을 차리는 것이 바로 종이요 노예인 것입니다.
즉 종과 노예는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오직 주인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종과 노예의 자세로 복음을 위해 헌신한다는 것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믿음이 좋아도 하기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와 같은 바울과 함께하면서 연단을 받아 주인이 주인을 섬기는 그런 종과 노예처럼 오직 주님과 복음을 위해 열심을 다해 수고하고 섬겼던 그러한 디모데였던 것입니다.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수리남이라는 나라의 작은 섬으로 선교를 간 선교사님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간략히 소개하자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이 열정을 가지고 수리남으로 떠났고, 그리고 수리남의 한 작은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섬에 도착하자마자 이 선교사님들이 난간에 봉착을 하고 맙니다. 왜냐하면 그곳 사람들의 대부분이 노예들이었는데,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곳의 노예들은 노예가 아닌 다른 사람들과는 대화할 수가 없는 그러한 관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이 관습 때문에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대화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대로 선교가 실패로 돌아가나 싶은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선교사님들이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합니다. 바로 자신들의 신분을 노예로 팔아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스스로 노예가 되어 섬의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라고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스스로 노예가 되기를 기뻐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삼여전대 여러분, 그리고 함께 자리에 계시는 성도님들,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 자랑받고 자랑하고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종의 자세, 노예 자세로 아무런 공로가 없어도 오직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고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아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으심으로써 하나님께 달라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하게 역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거룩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주님이 피 흘려 세우신 교회를 사랑하는 자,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종의 자세로 수고하는 자를 통하여서 선하신 계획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나 말고 다른 사람 보내라고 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시며 종과 노예의 자세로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시는 삼요전도회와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삼요전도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그리고 성도님들의 기도와 수고를 통해서 영동의 중앙, 한국의 중앙, 세계의 중앙인 우리 영동중앙교회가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기뻐하시고 아름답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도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라고 칭찬하여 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무런 공로 없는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여 교회를 사랑하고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종과 노예의 자세로 복음을 위해 헌신하며 복음을 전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따라 살아가는 착하고 충성된, 충성된 종이 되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매일매일의 삶에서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